고속철도 통합 문제 발표하셨죠. 에스알하고 케이티엑스 통합 문제.
예. 네.
어떤 절차를 거쳤나요?
그러니까 어, 현재 어, 제가 직접 주관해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어, 관계자들에 대해서 토론도 하고 의견도 수렴하는 과정을 거쳤고요. 또 거기에 기초해서 어, 며칠 전에 발표를 하게 된 겁니다.
근데 세 차례 팔월 이십일, 구월 이십구일, 십일월 이십팔일 팔일에서 세 차례 간담회를 한 것으로 이렇게 제가 보고를 받았는데요.
예.
그 문재인 정부 당시에도 이 문제가 이제 이슈가 돼가지고
예.
연구 용역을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 두 번이나 했습니다. 그런데도 결론을 못 내리고 신중하게 좀 검토하자 이렇게 유보를 했었는데 이번에 연구 용역을 한번 했나요?
안 했습니다.
안 했어요?
예.
왜 안 했죠?
저는 이번 그 코레일과 에스알 통합 문제에 대해서는 실제 여러 가지 토론 과정에 있어 왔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 새 정부 그 과정에서 공약으로 내건 사항이어서 그 코레일 통합, 에스알과 통합 문제에 대해서는 어, 정책적 결정으로 진행할 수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정책적 결정으로요?
네.
근데 이 문제는 축과 철도 백년 대계와 관련된 문제긴, 문제인데 좀 더 그 뭐 연구 용역이나 이런 걸 통해서 객관적으로 검증이 필요했다고 보이는데 지금 장관님 취임하자 하시자마자 뭐 사실 길지 않은 기간인데 이걸 이렇게 어 뭐 요식행위에 가까운 간담회를 통해서 이런 결정을 큰 결정을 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또 지금 한쪽 당사자는 반대하지 않, 않습니까? 에스알 쪽에서는 반대를 하고 있죠.
에스알 노조에서 일부 반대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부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건 뭐 일부가 아니고요. 에스알 사측, 이렇게 일, 저, 사측에서도 반대를 하고요. 노조도 당연히 반대를 하고 반대가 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일부 반대로 이렇게 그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또 당초에 이거 이제 분리할 때 이제 서비스 경쟁을 통해서 이제 좀 서비스 질을 올리겠다 이렇게 이제 경쟁 체제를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근데 실제 그런 효과가 객관적으로 나타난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이천십육 년에 에스알티 개통 이후에 코레일의 이제 서비스 품질 점수가 팔십사 점 구에서 지난해 구십 점 구로 상당히 상향이 됐어요. 우리 그 이용객들 입장에서 그 서비스의 질이 케이티엑스가 좋아졌다는 걸 체감할 수 있는데 이런 경쟁 체제로 인해서 얻는 것도 순기능은 무시하고 뭐 궁극적으로 이걸 통합을 한 이유는 뭡니까?
어, 저는 이 국가기관 산업이 경쟁 체제가 옳은지 아니면 어, 단일 체제가 옳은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논란과 토론이 있어 왔고 찬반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철도 노조가 사실 파업을 했을 경우에 국가 그 물류이동이나 교통, 교통수단이 그 통합됐을 때 그 이 파업으로 인한 물류이동 차질이라든지 국민 불편은 고려를 하지 않았나요?
아, 그런 점도 고려를 했습니다. 오랫동안 그 문제에 대해서 검토하고 고려했지만 실제 어, 앞으로 철도 산업을 좀 더 고도화시키고 또 서비스를 높이는 데 있어서 어, 여러 가지 수익이라든가 효율성이 떨어지는 조건에서 그러한 측면도 같이 고려해서 어, 방향을 잡는 게 더 어, 낫겠다 이런 어, 정책적 최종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그 통합 발표 이후에 당사자도 빠지고 전문가 검증도 빠지고 국민들 입장도 반영 안 된 상무 상태에서 오로지 민주노총 청구서에 응답한 그런 통합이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어요. 어떤 그 이런 지적들을 감안해서 이 통합 그 절차를 좀 신중하게 검증해 가면서 진행해 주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